있잖아요.
예.
네. 지, 지옥 좀 가고 싶은데. 네. 지옥 좀.
네, 철개 열 개입니다.
네, 잠시만요. 네, 철개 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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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쪽.
아, 근데 방이, 방이 참 깔끔하네요.
구웠는데 곡괭이가 없어가지고. 네. 예예예, 예. 심플해졌죠. 네.
새로 리모델링 하셨나봐.
네네네. 크리퍼 사장님께서 리모델링을 조, 도와주셨어요.
아, 그분 참 좋죠. 그분 참.
아, 아이고. 네, 아. 크리퍼 진짜 짜증난다. 야, 저기 이거, 이거 되게 무섭게 생겼다. <laughs>
즐거운 시간 되세요.
예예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예. 이거 뭐, 뭐 구울 수 있나요? 석영 가지고, 석영 캐가지고 레벨도 없겠지만 석영 가지고 석영 블럭 좀, 좀 만들게요. 석영 가지고 석영 블럭 만드는 거더라고. 나 이 네더 석영이 그 석영인 줄 몰랐잖아. 건축할 때 그 석영인 줄 몰랐어. 진짜 마크, 아, 마크를 몰랐었죠, 옛날에. 잠깐만. 아, 이제 깜짝 놀랐네. 형님 나 때리러 온 줄 알고. 아, 진짜, 진짜 무서워요. 일단은 지옥에 왔잖아요. 그래서 좀 석영 블럭을 조금 캐가고, 발광석도. 발광석을 이제 블럭으로 좀 해서 좀 아이템을 조금 여러 개 희귀한 것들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석영 기둥 블럭 막 이런 걸로 너무 사기치진 말고 좀 한 몇 개만, 몇 개만 조금 얌생이를 씁시다. 한 개, 두 개 정도? 그리고 버섯, 버섯, 빨간 버섯, 빨간 버섯. 빨간 버섯도 가져가. 얘가 빨간 버섯이 은근히 광산에서 좀 캐기는 힘들어해요. 이 지옥에 와서는 아주 흔한데 이 정도면은 지금 한 스무 개 정도 캤으면은 괜찮으려나? 네더 벽돌은 어떻게 만들어? 네더 벽돌은 어떻게 만드냐? 그냥 벽돌은 이제 점토고. 네더렉을 굽는구나. 아, 네더렉을. 아! 아, 용암 테러야 무슨. 월드에 용암 테러가 됐어요 갑자기. 아, 너무 너무 깜짝 놀랐네. 용암이 내서 발광석을 먹었다. 아, 오바 그만할게요.
어, netherrack을 굽는구나. 아, 몰랐네. 몰랐어. 아니, 매직클로버는 뭐 나한테는 좋은 거 하나도 안 나오고, 아까 애들한테는 네더 막 울타리 막 이런 거 나오더니만 나는 그런 거 하나도 안 나와. 정비 시간이 별로 없으니까 빨리 가서 정비를 싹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다 희귀한 아이템으로만 해야지. 이겨야 돼, 무조건. 이겨서 아린님한테 피, 컨, 그거 안 당하려면 제가 지금 무조건 이겨야 됩니다. 이러면 스폰. 무조건, 무조건. 네더 벽돌 하나랑 그냥 이, 이 네더 벽돌 이걸로 할게요. 이게 별로 은, 은근히 없을 것 같아. 얘는 좀 많을 것 같고, 네더 벽돌 반블럭이랑 딱 이렇게만? 너무 얌생이야? 하지만 이겨야 돼. 내 꼬라지를 봐요 지금. 내 꼬라지, 내 꼬라지, 내 꼬라지를 보라고 여러분들. 그리고 석영 이걸로 이렇게 하고, 석영으로 조각된 석영 블럭, 아, 석영 반블럭 이렇게 한 다음에 좋았어. 좋았어! 근데 나한테 있는 아이템 중에 좀 희귀한 게 뭐가 있을까? 아, 엔더 진주. 엔더 진주를 가운데다 뿅 박아놓고요. 제일 희귀한 애들부터 좀 해놓을게요. 그리고 희귀한 애들을 좀 가운데다 하고, 오! 돌 반블럭. 돌 반블럭 저렇게 한 애들 별로 없을 거야. 그리고 꽃은 무조건 있을 거잖아. 꽃은 무조건 있으니까 여기, 여기다가 가마판. 가마판도 은근 안 만들었을 거야. 그러니까 여기 위에다가 해놓고요. <clears throat> 갈색 염색된 점토? 이거 어쨌든 점토 하나로 치는 거죠? 잠깐만, 염색된 점토가 금지던가? 잠깐. 염색된 아이템은 어 금지입니다. 근데 나 이거 이거 클로버에서 나왔으면 된 건가? 이거 클로버에서 나온 거죠? 어, 이거 클로버에서 나왔어. 여러분들 저 이거 클로버에서 나온 거 맞아요? 확실해요? 아닌가? 그럼 어디, 어디서 나왔어 나는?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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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물에서 나왔어. 건물에서 건물에서. 일단 redstone도 무조건 있고. 짠.
또 없을 만한 거. 에메랄드, 다이아몬드. 에메랄드. 에메랄드 은근 없을 것 같거든요. 여기다 박아놓을게요. 발광석 가루! 발광석 가루도 은근히 없지, 은근히 없지. 그리고 발광석을 뿅. 발광석을 뿅 여기다가 해놓고요. 흑요석은 내가 캔 게 아니니까. 청금석. 청금석도 은근 자주 불릴 것 같긴 한데. 아, 머리 쓰려니까 머리 아프다. 일단 네더 벽돌을 네더 벽돌을 여기 가운데 이쪽에다가. 음. 그리고 지옥에 은근 안 가더라고요. 네더 벽돌 울타리 어떻게 하더라? 네더 벽돌 여덟, 여섯 개. 와, 진짜 많다. 네 개고. 철, 철, 철. 어, 석영 블록? 석영 블록 안 심었어요? 어, 석영 블록 아직 안 심었네. 석영 종류. 석영 블록이랑 조각된 석영 블록. 조각, 조각된 석영 블록도 없을 것 같아. 이쪽에다가. 그리고 참나무. 생각보다 나무 안 심거든요? 나무 생각보다, 아! 생각보다 나무가 없을 거니까. 뿅. 지금은 아까 있었던 템들은 조금 희귀하지 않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거랑 그리고 씨앗. 씨앗을 여기다가 뿅. 그리고 호박이랑 호박씨. <clears throat> 호박이랑 호박씨가 나을까? 호박이랑 재고랜턴이 나을까? 잘 생각해야 되는데. 아, 호박씨가 나을 거야. 어, 호박씨가 나요. 짠. 그리고 왠지 호박은 있을 것 같으니까 이쪽에다가. 그리고 횃불. 횃불은, 횃불은 솔직히 애매하니까 이 밑에다가 놓겠습니다. 횃불이랑 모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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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래. 모래도 왠지 이, 이쪽에다가 놓으면 될 것 같아. 아, 근데 이거 너무 그런가? 모래, 모래도 왠지 있을 것 같거든? 음, 금광석. 이제 아이템을 좀 잘 골라야 돼. redstone은 박았고, 돼지고기랑 사탕수수랑 깃털, 깃털, 아, 눈덩이? 아니야, 근데 왠지 눈덩이가 좀 많을 것 같고, 석영 반블럭이, 아, 석영 반블럭보다는 지금 울타리 하기로 했지?
울타리. 왜 네더벽도 울타리 있으면 진짜 소름이다. 네더벽도 울타리 이쪽에 이거랑 다이아몬드는 여기다가 딱. 그리고 철 블럭이 있어야 될 텐데. 아, 철 블럭은 진짜, 야, 철 블럭은 진짜 내가 얌생이 진짜 쓰지 말자고 했으니까 철 블럭은 안 할래. 금괴요. 금괴. 아니, 금괴 여기 조금 아쉬워. 금괴는 여기? 아, 가운데 줄이 완성이 될까 과연? 화살이랑 이제 버섯. 버섯 조금 희귀하잖아요. 아, 그러니까 희귀하다기보다는 생각을 좀 안 할 것 같아. 음. 버섯이랑 발광석 가루 있나? 아, 발광석 가루 넣었네. 그리고 석탄. 석탄은 왠지 있을 법하고요. 도구는 안 되고 깃털, 깃털이랑 네더 석영. 석영을 너무 내가 꿀 빨았다. 아, 익히지 않은 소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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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고기. 소고기랑 진짜 희귀한 거 뭐 있지 나한테 또? 이거 아이템 액자는 못 쓰고요. 양털. 양털은 무조건 있을 것 같고. 아, 희귀한 게 더 없네. 아, 사탕수수! 야, 사탕수수 생각보다 없을 것 같잖아요. 그쵸? 사탕수수랑 깃털 중에 뭐가 더 없을까? 사탕수수가 더 없을 것 같아. 그리고 깃털이랑 이제 이쪽에 좀 흔한 것도 박아놔야 되니까 양털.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거는 돌 반블럭이죠? 음, 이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아. 청금석? 아, 청금석, 청금석? 청금석을 다른 데다 넣을까? 참나무보다는 청금석이 더 없을 것 같지 않아? 내가 보기엔 이 돌 반블럭, 아, 청금석이 들어갈 만한 데가, 청금석을 다른 걸 하나 빼고 청금석을 넣는다면은 뭘 넣는 게 좋을까요? 곰곰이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발광석 가루? 참나무? 꽃? 하나만 넣는다면. 호박, 호박씨? 호박? 여기다 넣을래. 아, 좋았어. 저는 다 했어요. 여러분들, 저는 다 했습니다. 음.
그러면은 일단은 철블럭이 좀 남았으니까 매직클로버를 조금 깰까요? 어. 오! 아, 또야, 또! 여러분들 완전 대박! 완전 대박! 분홍색 염색된 유리 나왔어. 와. 이제 그러면 이걸 뭐 대신에 넣을까? 석탄? 양털, 모래. 아, 이거 하나가 뭔가 운명을 좌우할 것 같아. 정말로. 아, 뭘 빼지? 뭘 빼야 될지 도저히 모르겠어요. 일단 버섯. 버섯을 대신에 <clears throat> 석탄 대신에 넣읍시다. 좋았어. 금지 아이템은 없는 것 같죠? 아, 어쨌든 이거, 아, 어서오세요. 지금 제가 새로 짰거든요? 에이엔엔 delete 칠 칠. 오케이. 이거, 이거, 이거 조합된 아이템 아니고 이거 클로버, 클로버템. 클로버템이에요, 클로버템. 클로버템도 안 됨?
이거.
뭐야, 여기다 단체 통화 중이었어요?
Yes. 예.
아, 아, 고니님만 하시면 돼요?
다
근데 이,
본인님 끝나서 다 저, 다 전화
했어요.
예.
걸었었어요.
아, 그러면 통화, 들, 통화방 들어오라고 말씀하시죠.
<laughs>
계속 옆에서 눈치 주고 있잖아요.
디제이를 왕따 시키고 있지. 아니, 난 몰랐다고요.
아까 방에서 계속 열어보고 있었는데.
너무하네요.
텔레파시.
네, 아무튼 시작하죠.
네, 뽑겠습니다.
네.
네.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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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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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
뚠뚠뚠.
빰.
네, 아리님 먼저.
아, 나
와.
두둔.
꼴찌잖아.
아, 포션이요.
네?
포션?
<gasps> 저 사람 지금 <laughs> 작정했네,
네,
없어요.
작정했어.
없으시죠? 네, 한 번 더.
네.
아, 나무 목재요.
아, 목재 없어요.
있어요.
네, 그러면은 고니님.
어, 말 갑옷이요.
없어요.
없어요.
말갑옷 있어요?
와, 진짜 대단한 애들이다, 얘. 없어요.
없어요.
네, 그럼 한 번 더.
버섯 스튜.
와,
아,
와, 저 전에 내가 꿀 빨았던 건데, 아이고.
없어요.
네, 그럼 마, 마지막.
어, 어, 거미눈.
없, 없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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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럼 멜론님.
아, 이렇게 될 줄 알았어, 또.
음반이요.
어?
네?
음반.
음반, 음반.
없어요.
네요.
없어요?
네, 없어요.
네.
오케이.
그 다음에 에메랄드 원석.
저요. 아, 원석?
어, 원석이요?
있어요? 네?
야, 너 세, 섬세한 찾았어?
아니요. 저 이거 클로버에서 뽑았어요.
아, 예, 예, 없어요.
아하,
와,
네, 한, 마지막 한 번.
그리고 석탄이요.
아, 석탄 있었었는데, 아, 안 설치했거든. Oh my god.
오케이.
음,
네.
다비님.
돌 반블럭 합쳐진 거요?
아, 합쳐진 반블럭.
네. 네.
없어요.
없어요.
그리고, 그리고 이거는,
없으시죠? 네, 한 번 더 해주세요.
있어요.
네, 크, 분홍색 염색된 유리, 이거 클로버템이요.
네?
분홍색 염색된 유리.
어, 그거요.
네.
뭐요?
스테인드 글라스 유리 블럭.
네.
있어요.
없어요.
예, 있다고요?
있어요. 있어요.
예, 그러면은 아리님.
네, 있어요.
음, 저, 화로요.
있다고요? 분홍색?
바로 있어요.
있어요.
예, 그럼 고니님.
바로 없는데.
어, 용암양동이,
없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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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물양동이,
이게 재밌냐?
없어요.
<laughs> 네.
저거 양아치인데?
네.
한 번 더.
양아치.
쿠키.
없어요. <laughs>
없어요.
네, 멜론님.
어, 네더벽돌 울타리요.
저요.
없어요.
아, 놔.
오,
네, 다비님.
네, 조각된 석영 블럭이요.
없어요.
네, 한 번 더.
네, 그러면 엔더 진주요.
없어요.
없어요.
네, 한 번 더.
<laughs> 네, 그러면 어, 뭐야 이거는? 빨간 버섯이요.
없어요.
없어요.
네, 그러면은 리아님, 아, 아리님.
넘어가 주세요.
네?
나 잘하면 이길 것 같은데?
아리님이요.
네, 철 블럭이요.
없어요.
어, 잠, 잠깐만.
네, 한, 철블럭 있으신 분?
없어요.
없죠? 한 번 더 하세요.
어, 화로요.
있어요. 어, 아까 했잖아요.
어, 어, 하루 아까 했잖아요.
아까 했-
아까 했었어요.
다른 거 불러주세요.
아, 그래요?
네.
어, 그러면은 철괴요.
없어요.
어, 잠깐만.
네, 한 번 더 부르세요.
어, 이거 뭐죠? 부드러운 사암이요.
부드러운 사람.
없어요.
어.
원빙고.
와.
오.
네네네. 그러면은 고니님.
먹물이요.
와.
있어요.
없어요.
아!
어?
야, 저 어떻게 저런 걸 구했냐?
저 이거 설치 좀 해주시, 네?
머리요.
원빙고. 왕.
머리.
머리?
와, 그것도 클로버에서 나왔어?
스티브 네. 머리.
아하, 없어요.
와, 네.
야, 다른, 한 번 더 지목.
유리판이요.
없어요.
페인드 없어요?
없어요.
네.
네.
한 번 더.
오케이.
어, 끝난 거 아니에요?
그럼 이거 뭐냐?
아, 세 번째.
이거 철 원석?
아,
철 원석
철원석?
철광석. 네,
없어요.
네.
그러면은 다비님.
발광석 블럭이요.
없어요.
발광석 없어요.
없어요.
네, 한 번 더.
원빙고. 음, 어, 아, 이거 되게 애매하구만.
뭐지?
호박씨요.
없어요.
없어요.
아,
아, 씨가 다 씨앗인가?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씨앗은 없어요.
씨앗은 아니에요.
오케이.
그러면 깃털이요.
한 번 더요.
있어요.
없어요.
음,
오케이, 그러면은 아리님 해주세요.
없어요? 어, 저 나뭇잎이요.
음, 없어요.
네, 없으시네.
없어요.
한 번 더.
어, 양털이요.
저 있어요.
양털.
투빙고.
오, 투빙고 치카치카.
오.
네네네. 고니님.
연어요.
없어요. 쟤 또
있어.
아,
아, 그거
낚시했어.
물고기요, 물고기.
물고기로 치는 거예요?
아,
물고기로 치는 거예요.
있어요.
뭔가 횟집.
네, 그럼 다비님으로, 아, 이거 멜로님으로.
아, 멜론님이요.
네.
어, 금 원석이요.
없어요.
없어요.
있어요.
난 creeper만
있어요?
있어요?
나오던데.
있어요.
네, 그러면은 바로 다비님.
네, 저 다이아요.
있어요.
있어요.
없, 어?
어허.
쩐다.
있어요?
투빙고요.
그러면은 바로 아리님.
저, 이거 부싯돌이요.
응, 없어요.
있어요.
네, 그럼 바로 고니님.
어, redstone 블럭이요.
없어요.
없어요.
어, 어, 금괴요.
한 번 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어우.
네, 설치하시면 돼요.
아, 재밌다.
금괴 있어요?
네.
네네, 그럼 바로 멜론님.
저 자작나무.
있어요.
으어.
네.
네, 그러면은 바로 다비님.
저는 발광석이요.
있고.
없어요.
진짜 없나요?
네, 없어요.
헐.
청금석 쓰리빙고.
아!
와,
와, 일 등.
야!
네.
전가요?
네,
네.
네.
리아님.
어, 이거 자갈이요. 쓰리빙고.
와,
자갈.
아까 자갈하지 않았어요?
아린님의 우승을 막았다.
와.
<laughs>
네, 고니님.
버섯이요. 갈, 그, 이거 갈색 버섯.
읍슈.
아, 네네.
네, 한 번 더 하세요. 어.
투, 투빙고, 유리!
와.
쓰리빙고.
와, 멜로디
읍슈.
네, 멜론님이랑 아리님이 벌칙 스킨.
꼴찌인데. 아.
어, 아니에요.
네.
저만이에요.
네, 아린님 단독의 거의 벌칙 스킨으로 당첨이 됐네요. 나, 왠지 날 선택할 것 같았거든. <laughs> 네, 그러면 네, 엔딩을 한번 찍어보도록 할까요? 와, 멜로니가 졌는데 벌칙 스킨이 아니라니. 아, 너무 슬프다. 아. 네, 그러면 오늘 이제 이 회차까지 진행을 해봤는데 여러분들 어떠셨어요? 음, 난, 아, 그리고,
재밌었어요.
했어요.
와.
음, 진짜로 원래 룰에서 벗어나면 안 된다라는 교훈을 얻게 됐네요.
<laughs>
참교육.
<laughs> 원래 있는 대로가 제일 재밌었다. 아, 아, 네. 얼굴 다시 보니까 퀭해가지고 지금 보기가 싫으네. <laughs> 네. 그럼 여러분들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네. 다음 회차, 네. 다음 회차 때 뵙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 다음 회차 때 빙고 챌린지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린님의 스킨이 되게 기대가 되는군요. <laughs> 네. 그럼 다음에 뵐게요. 안녕.
자, 안녕하십니까. 오늘 뽕사 힐링 컨텐츠 황금의 낫을 구해라 제사 회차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뭐?
<laughs> 오늘 뭔가 민망해.
안녕. <laughs> 아, 저도 빨리 하고 싶네요.
<laughs> 빨리 하고 싶거든. <laughs> 네.
자, 오늘.
네.